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에.
하나님의 성소를 만드는 그 작업을 합니다. 모세가 임의로 우리가 이런 작업을 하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말씀해 주셨고, 말씀을 받았던 모세는 백성들에게 성막 지을 수 있는 이것을 정부로부터 보조를 받아서 하자, 이것이 아니라 성도들이 갖고 있는 마음, 그리고 물질, 성경에 나오는 금, 은, 보화, 그리고 검은색 실, 모든 것까지 다 성도들의 손을 통하여 성막을 만들고 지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이 성소에 들어갈 예물과 은금, 보화들이 너무 많이 가지고 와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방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하는 사람들이 모세에게 찾아가서 물건을 너무 많이 가지고 온다. 그래서 우리가 일하는 데 방해가 되어서 이제는 그만 가지고 오게 해라. 우리가 이만만 해도 충분하다. 그래서 모세는 또 백성들에게 진중에 공포를 합니다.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이제는 그만 가지고 오너라. 왜? 지금까지 가지고 온 것만 해도 넉넉하여 남음이 있다 라고 하는 말씀을 오늘 우리는 읽었습니다. 자, 회막이라고 하는 것과 성막과 오늘날 교회 이 절차적인 과정은 하나님이 이 예배를 드리려고 할 때 제일 먼저 그 가인과 아벨의 제사, 여기에 제단을 쌓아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도 그들이 가는 곳곳마다 이사할 때, 노아도 마찬가지, 어느 지역을 가면 반드시 하나님께 제단을 쌓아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모세 시대 때는 광야에서 있는 일을 하기 때문에 천막을 지어서 하나님 여기 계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회막을 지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는 이때는 회막이 아니고 성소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성소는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당입니다. 건물을 지어서 옮길 수 없는 것. 이 구약시대 때 광야에서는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가자라고 하면 구름이 둥 뜨고 불기둥이 인도해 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나 막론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보따리를 싸서 출발해서 갔습니다. 그러다가 아직도 젖과 꿀이 흐르는 <clears throat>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는 않았는데 하나님이 계속해서 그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면 거기에 틀림없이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고 있는 우상들이 많은데 하나님 외에 절대로 섬기지도 말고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절대로 그렇게 하라고 신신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런 것을 할 텐데 이제 성소를 지어야 되는데 성소를 지을 때 정부에서 돈을 얼마나 가져다가 지어라, 이게 아니에요. 무엇을 한다고요? 성도들이 드리는 예물로 했습니다. 한때 우리나라의 이 정부의 정책을 행할 때 <clears throat> 어린 아이들을 이렇게 보호하고 지금 교회로 말하면 그 유치원 뭐 이런 것을 하려고 할 때 정부에서 뭐 보조를 많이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도 어린 아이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정부의 돈을 뭐 수십억을 받아서 교육관을 짓고 교사들을 불러들이고 그렇게 하다가 이 돈이 떨어지니까 여러분 결국은 이 돈 덩어리가 없어지고 정부에서 들어오는 것도 없어지니까 결국은 이 교회가 하나의 뭐라 그럴까 봐 수치심이 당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헌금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이들은 없어지고 뭐 그러니까 교회만 덩그렇게 남고 교회가 이제 빚이 지는 거예요. 이런 일이 한때는 참 많이 있었습니다. 교회만 그런 것이 아니고 뭐 유치원이나 유아원이나 이제 이런 건물을 짓긴 지어놓고 아이들이 갑자기 쑥 사라지니까 이 교회는 건물만 남게 되어지는. 그래서 하나님이 성막을 지을 때는 그렇게 하지 말아라. 성도들이 금, 은, 보석 그리고 가는 실 다 들여서 해라. 자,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성막을 하나님이 지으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물질만 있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이런 땅만 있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설계 도면이 있다고 해서 되는 것은 아니에요. 그게 누가 필요합니까? 이것을 만들고 세우고 정교하게 꾸며가야 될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오늘은 그 사람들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을 하나님이 정해 주셨느냐? 자, 2절 말씀 봅니다.
<clears throat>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어떤 사람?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누구로부터? 여호와께로부터 무엇을 얻고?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들을 하나님이 부르셨다. 여러분, 우리는 이 첫 대목을 아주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앞에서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라고 하는 사람은 앞에서 30절에 보니까 모세가 유다지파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 브살렐, 이 사람을 지명했어요. 이 사람이 지명하는 것은 그냥 교회를 섬기고 봉사할 때 아무나 지명하거나 부른 것이 아니에요. 어느 사람입니까? 유다지파. 하나님이 유다지파를 통해서 메시아가 나게 될 이 어마어마한 지파를 통하여 하나님이 이 지역에 속해져 있는 우리의 아들 브살렐, 이는 사람을 지명하여 하나님의 성막의 책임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의 교회의 일꾼을 세워나갈 때 교회 제사장은 하나님이 믿음의 대를 이어가는 제사장의 역할을 했어요. 다시 말하면 목사가 있으면 목사의 아들이 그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해 가는 이 제도가 구약시대 때의 제사장들이에요. 그러면 선지자는 어떻게 하느냐? 선지자는 하나님이 임명했어요. 직접. 그래서 고을에 있는 사람, 아니면 도시에 있는 사람, 농촌에서 똥밭에서 일하는 사람, 다 이런 사람들을 불러서 하나님이 선지자로 부르시고 그들을 사용하셨어요. 그러니까 선지자는 하나님이 직접 부르신 것이고, 제사장은 뭐하는 사람? 믿음의 대를 이어가는 사람. 그래서 교회 안에도 믿음의 대를 이어가는 이 신앙에 대해서 우리는 귀하게 여기고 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우리는 많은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브살렐이라고 하는 사람도 그렇지 않습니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이요 브살렐을 하나님이 지명해서 이 교회 건축하는 일에 모두를 총책임자로 맡겨주셨어요. 이것이 바로 뭐냐니까 믿음의 대를 이어가는 하나님의 교회의 일꾼을 세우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믿음의 대를 이어가는 일을 참 귀하게 해야 합니다. 저는 교회를 돌아보면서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믿음의 대를 이어가려면 진짜 본이 되어야 돼요. 믿음의 본이. 믿음의 본이 되어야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기쁨이 될 수가 있어요. 믿음의 본이 되지 못하면 이게 항상 문제가 생겨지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는 자기 혼자 막 독단적으로 막 독재적으로 막 독불장군처럼 하는 게 없습니다. 뭐냐? 우리는 교인을 대표로 했던 장로님들이 계세요. 그러면 장로님들과 다 의논해요. 의논을 하고 내가 갖고 있는 생각들을 이야기하죠. 이야기하면 좋은 사람도 있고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요. 여러분, 그러면 또 안 되면 또 기도하고 또 기다리고 있는 것이고, 장로님이 다 좋다고 그러면 또 일을 진행하는 것이고, 여러분, 믿음의 대를 이어갈 때는요, 반드시 여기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본이 돼야 돼요. 본이. 신앙에는 본이 돼야 돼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족보 체계가 참 강했습니다. 황씨 집안에 얼마나 강했지 않습니까? 이제까지 제가 볼 때 한 20여 년 동안 제가 목회 생활을 30년 정도 했는데 계속해서 그 족보 때문에 힘들었어요. 여러분 어떤지 모르지만 저는 진짜 힘들었어요. 힘들었지만 지금 세월을 돌아보니까 그분들이 다 한 분도 없어요. 다 나가고. 그러니 하나님의 교회 안에 믿음의 본이 되어야, 여러분, 오늘 성경 누구도 있습니까? 브살렐, 우리, 훌 이런 손자 대대로 믿음의 대를 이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여러분 귀하게 여기십시오. 엄마가 신앙생활 잘하고 할머니가 신앙생활 잘하고 할아버지가 신앙생활 잘하고 그 대대로 이어가는 이게 여러분 하나님이 주셨던 교회를 통한 축복의 통로예요. 우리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뭐 장로가 되고 목사가 되고 내가 뭐 군림하기 위해서 교회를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수십 년이 지나고 수백 년이 지나도 그 교회에 어떤 인물이 있었느냐에 따라서 그 교회의 흐름은 변화가 되어집니다. 여러분도 다 그렇게 경험해 왔습니다. 저도 목사가 되어서 보니까 장로님들의 세계가 어떤 걸 처음에는 몰랐어요. 무조건 뭐 장로님이 되면 다 좋은 줄 알았는데, 야, 여러분 집사가 되실 때 하고요, 장로가 되면 천지 차이예요. 아, 그래서 장로님을 잘 세워야 되겠다. 진짜 잘 세워야 되겠다. 여러분, 이 브살렐, 오홀리압 이런 분들은 믿음의 대대로 교회 건축, 교회의 모든 일을 책임지고 총책임자로 그 사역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의 대를 이어가려면 뭘 잘해야 된다? 믿음의 본이 되어야 된다. 여러분, 믿음의 본이 되지 못하면 그 가문의 대대로 가다 중간에 끊어버립니다. 여러분, 그것을 꼭 기억해요. 자, 두 번째, 하나님이 이들에게 주었던 또 한 공동체가 있었어요. 그 공동체가 뭐냐니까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여러분, 사람은 인물이 잘나면 미남, 미인이라 그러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얼굴도 잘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여러분 마음이 잘생기길 바랍니다. 마음이 잘생기고 믿음이 잘생겨야 여러분 그것이 진짜 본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오늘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너희들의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우리 인간들에게 주셨던 모든 것을 발휘해서 우리에게 주셨던 능력을 우리가 적응해 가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지혜예요. 이 지혜는 누가 주셨느냐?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던 이런 지혜를 통하여 이 공동체가 잘 이끌어가도록 만들어지는 것이 교회 건축을 위하고 성막을 만들어가는 일에 이 중심이 되었던 것이 뭐냐? 마음의 지혜로운 사람들이 모여서 공동체의 흐름을 가져가는 교회의 작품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예배도 우리가 11시에 예배를 드리면 저 진량에서 오신 분, 영천에서 오신 분, 뭐 대구에 오신 분 다 이렇게 자기의 나름대로 11시에 맞춰서 쭉 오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시면 다 각자 앉아서 예배를 위해서 준비도 하고 성가대는 또 성가대대로 다 이렇게 하고 또 목사는 목사대로 준비하고 장로님 장로님대로 준비하고 또 헌금위원은 헌금위원 다 준비합니다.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에요. 이미 우리에게는 그 흐름의 흐름의 그런 일이 진행이 되어가요. 누가 했습니까? 뭐 했습니까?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우리는 이미 흐르는 물처럼 흘러가요. 정의의 물처럼. 그래서 목사가 그냥 시간이 되면 성가대 주악에 맞춰서 이렇게 묵상기도 예배를 드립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 미리 너 뭐 했느냐, 뭐 했느냐, 뭐 이렇게 물어보지 않습니다. 이미 각자가 다 갖춰서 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냐니까 지혜로운 사람들의 공동체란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들의 공동체가 모여서 하나님의 예배의 작품을 주일날 11시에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 만들어가는 일이 오늘 성경의 한 테마를 우리에게 소개해 주었는데 여러분 그 부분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누구로부터? 여호와께로부터 무엇을 얻고? 지혜를 얻고. 여러분, 하나님부터 지혜를 얻어서 온 사람이 뭘 하는 거예요? 우리로 말하면 예배예요.
예배를 드리고 은혜를 받고 말씀의 기쁨으로 충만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의 사역을 감당하려고 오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이 부르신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 테마가 참 중요합니다. 지금은 우리나라의 이 코로나 때문에 모두가 힘들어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 지방은 그래도 조금 덜한 편입니다. 여러분, 서울은 이 뭐 몇십만이 모이든 몇백 명이 모이든 다 이렇게 문이 닫혀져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려고 가면 예배를 드리지 말라고 합니다. 우리도 그렇게 오지요. 우리도 매주일마다 옵니다. 토요일마다 전화 옵니다. 몇 시에 예배 드립니까? 다 알면서도 묻습니다. 여러분, 물으면 똑같은 앵무새처럼 똑같은 대답합니다. 잘 드리십시오. 마스크 잘 하십시오. 그들이 하는 얘기는 똑같습니다. 나도 똑같이 대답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들에게는 그래도 예배에 11시에 예배에 모든 분들이 오셔서 예배를 드립니다. 서울에는 여러분 그렇지 못합니다. 어느 한 교회는 은평제일교회인가, 이 교회는 방한복을 다 입었어요. 우리를 말한 흰 방한복을 다 입고 띄엄띄엄 띄엄 그들이 정부에서 요청해 준 대로 방한복 입고 <laughs> 이렇게 목사도 방한복 입고 기도자도 방한복 입고 설교를 다 하는 거예요. 그 사실이 뭐냐니까 이 예배를 드리는데 세계 최초로 정부가 예배를 드리지 말라고 하니까 우리는 방한복을 입고라도 우리는 예배를 드린다. 코로나19가 무서워서가 아니고 우리 성도들이 한 사람이라도 더 예배 드리기 위해서 우리는 정해진 사람이라도 우리는 방한복을 입고 예배를 드린다. 세계 최초로 방한복 입고 예배 드리는 교회가 은평제일교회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뭘 의미해 주느냐 하면 정부가 형평성이나 과학성에 결여되어져 있는 이 사실을 지적해 주는 것이고, 그리고 이 공무원들이나 이런 분들도 우리 교회에 와서 이 코로나를 점검하려면 당신네들도 방한복 입고 오십시오 라고 하는 그 항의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하니까 누가 오겠습니까? 우리가 방한복 입고 오늘 당신들도 입고 오십시오. 당신들 코로나 안 걸립니까? 그러면서 하는 말이 지하철에도 방한복 입고 다니십시오. 택시 기사도 방한복 입고, 버스 기사도 입고 오십시오. 모두가 방한복 입고 다녀야 될 게 아니냐. 아니 뭐 코로나는 뭐 교회만 찾아오나 성도들에게만 찾아오나 아니지 않느냐고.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아무튼 오늘날 우리는 초대교회처럼 핍박이 강하면 강해질수록 우리 용수철처럼 튈 때가 있습니다. 언제 그것이 튀냐? 믿음으로 대를 올바르게 이어져 갈 때, 믿음의 본이 되어졌을 때 이것이 확실하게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오늘 지혜로운 사람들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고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진 사람들을 하나님이 부르셔서 이들을 교회 성막을 지어가는 일에 세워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물질도 필요하지 않습니까? 성소를 지으려고 하니까 거기에 필요한 예물들이 많아요. 자, 성경에 봅니다. 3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 드렸다. 모세가 백성들이 아침마다 자원해서 가지고 온 것을 모아서 또 일하는 사람들에게 맡겨주었는데 이게 너무너무 많이 가지고 와서 일하는데 방해가 돼서 쓰기에 남음이 있었다. 그리고는 마지막에는 보니까 재료가 너무너무 많아 넉넉히 남음이 있었더라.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가 지어져 갈 때 모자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언제든지 아주 적당하게 알맞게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오늘날 이 교회가 이 코로나로 말미암아 우리 교단에도 좀 이렇게 많이 식구도 줄었습니다. 이 성결교는 1년 예산에 뭐 30억인가 그래 총회, 성결교회 총회가 1년에 한 30억이 되는데 지금 1년 통계를 헌금해 놓은 것을 딱 내보니까 10억 뭐 8천만 원인가 줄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3분의 1이 줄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성결교만 그렇게 했습니까? 모든 교회의 재정뿐만 아니라 농촌에는 우리보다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어렵다 어렵다 하지만은 그래도 우리 교회는 그래도 정상적으로 회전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뿐만 아니라 믿음의 대를 이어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와 같이 코로나 이것만 무서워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진짜 어려워도 여러분 교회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 하는 이 마음이 하나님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드려지는 예배, 또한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드려지는 예배, 우리 하나님이 꼭 받으시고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을 보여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어려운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을 때 포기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 말씀에 어렵다고 포기하고 힘든다고 포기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끝까지 지속성을 가지고 그 일을 만들어갔습니다. 하나님의 믿음의 지혜의 공동체의 작품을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먼저 영적인 면에 있어라. 뭐냐? 예배를 잘 드려라. 두 번째는 전문성이 있어야 된다. 이 망치질하고 무엇을 만들어가는 모든 일을 잘 전문성이 있어야 된다. 세 번째는 전문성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속성이 있어야 된다. 가다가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잘 지키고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 또 대대로 믿음의 대를 잘 이어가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지혜 공동체의 작품을 만들어가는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가문에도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와 하나님의 주시는 축복을 통하여 믿음이 대대로 더 훌륭한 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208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08장 내 주의 나라와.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성도들의 가정도 교회도 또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힘들어하지만 그래도 우리의 생명 살려주시고 또 건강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공간과 자유 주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셨던 이런 은혜 우리가 늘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인 여호와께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 믿음의 대를 잘 이어가게 하시고 예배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하시며 우리의 전문성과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잘 돌아보는 믿음의 대대로 복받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몸이 불편하고 또한 수술 후에 치료 중에 있는 자들도 있고 지금까지 돌봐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병원에 있지만 또 우리가 어느 곳에 옮겨야 될지 생각하고 기도하고 있는 가정도 있사오니 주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사 하나님이 정해 주셨던 그 길로 인도하여 주셔서 부족함이 없도록 돌봐주시고 또 탁집사님도 수술 경과 잘 되게 되어 감사합니다. 빠른 회복이 있게 하시고 또 수술 후에 하나님의 주신 은혜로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로 돌봐주셨으니 퇴원 후에도 아무런 이상이 없도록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수술했던 자국들이 있습니다. 지금 다 건강한 것처럼 하나님 다시는 재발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암 수술했던 모든 부분들마다 주님 싸매어 주시고 치료해 주사 하나님의 긍휼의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